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최근 시장이 살짝 조정을 받았지만 여전히 뜨겁습니다. 그러나 여러가지 고평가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버핏 지표가 무려 224%를 찍으면서 역사적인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21년 상승장보다 훨씬 높은 수준이며 이는 미국 시장이 펀더멘탈보다 비싸게 거래되고 있고 조정 위험 신호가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버핏 지표는 미국 GDP 대비 시가총액만 보기 때문에 해외 매출이 큰 글로벌 기업의 비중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고평가 신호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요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말이 있습니다. AI, 전기차, 반도체는 알겠는데 방산과 항공 주식은 왜 이렇게 상승하지? 사람들은 전쟁 뉴스 때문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건 절반만 맞는 얘기입니다. 진짜 이유는 국방비 지출 확대와 민항 수요 폭발이라는 두 개의 거대한 신호가 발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ETF 성과부터 개별 성장주 그리고 대형 안정주까지 왜 방산항공 주식들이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을 끌고 있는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주식을 포함해서 두 개 주식을 선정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S&P 500 ETF인 스파이와 우주항공 및 방산 ETF인 ITA와 올해 수익률을 비교해보면 스파이는 10%, ITA는 무려 36%로 3배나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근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섹터 중 하나가 바로 방산과 항공입니다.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계속 커지는 국방비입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독일, 유럽 주요국들이 군사비를 늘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25년에만 약 9천억 달러를 국방비에 쓰기로 했고 독일도 29년까지 GDP 대비 3.5%까지 끌어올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쉽게 말해 돈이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는 민간 항공 수요 폭발입니다. 코로나 때 항공사들이 비행기를 못 사서 줄줄이 대기하고 있던 주문이 여전히 쌓여 있습니다. 에어버스는 약 8,700대, 보잉은 6,500대가 밀려 있습니다. 앞으로 수년 동안 비행기 공장이 풀 가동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정리하자면 국방과 민항 두 축이 동시에 성장하는 드문 시기입니다. 이 차트는 지난 10년간 방산 항공 관련 ETF 3종 PPA, XAR, ITA와 S&P 500을 비교한 차트입니다. 보시다시피 방산 ETF들이 장기적으로 S&P 500 수익률보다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주목할 방산항공 세 가지 ETF를 봐보겠습니다. PPA, XAR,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ITA입니다. 방산항공 ETF는 단순히 업종 지수를 추종하는 것보다 종목 편입 방식에 따라 장기 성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특히 PPA와 XAR 같은 분산형 전략이 대형주 편향인 ITA보다 높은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즉 대형주만 담은 ITA보다 중소형 성장주가 함께 들어간 ETF가 더 높은 성과를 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각자의 성향에 따라 ETF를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분야에서 성장을 이끌어낸 고성장 탑10 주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지루한 방산 섹터 안에 있어도 엄청난 수익률을 보여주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로켓랩, 팔란티어, 아처, 블랙스카이 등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방산주라고 하면 보잉, GE 같은 대형주만 떠올리지만 AI, 위성, 드론, 에어택시 같은 첨단 성장 테마가 방산 섹터에서 폭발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처와 로켓랩, 팔란티어는 국방, AI, 우주라는 세 가지 테마를 가진 종목입니다. 다만 리스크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처는 지금이 매출이 0원 수준이기에 파산 확률도 있습니다. 과거에 매출이 꾸준했던 프로테라도 파산했었죠. 조비의 경우도 매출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부 계약, 수주 가시성, 현금 흐름까지 함께 봐야 합니다. 그러면 이 분야에서 대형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형 방산주는 폭발적 성장은 아니지만 꾸준한 수익과 배당을 줍니다. 그리고 대형주의 핵심은 엔진, 부품 독점, 장기 서비스 계약인데 단순히 비행기 한 대를 팔고 끝이 아니라 부품과 유지보수 서비스에서 돈을 꾸준히 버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배당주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주식 중에서 두 가지 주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로켓랩입니다. 아마 네프콘이나 팬딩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로켓랩을 5.5달러의 평단으로 들고 있고 몇 년 전부터 계속 로켓랩을 분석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유튜브에서도 제가 로켓랩을 분석해드린 영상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21년 스팩 당시부터 투자했으며 작년 로켓랩이 10달러 이하에서도 계속 분석해드렸습니다. 4년 가까이 투자해서 드디어 빛을 보고 있고 저는 계속 장기적으로 들고 갈 생각입니다. 로켓랩은 소형 로켓, 위성 분야에서 스페이스X를 제외하고는 경쟁자가 없으며 정부와 계속해서 계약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로켓랩은 위성 발사가 주가 아닌 우주 반도체나 위성 등 우주 종합 시스템이 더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식은 보잉입니다. 여전히 코로나 이전 주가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지만 최근 들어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트럼프가 관세 해결법으로 보잉 항공기 구매 등을 유도하고 있으며 중국 계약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방산 분야 매출도 가지고 있습니다. 방산항공은 단순히 전쟁 관련 주식이 아닙니다. 국방비 확대와 민간 항공 수요라는 두 개의 거대한 흐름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자산을 불릴 수 있는 인사이트를 찾아야 합니다. 제 인사이트를 한 달 3,900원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 채널은 네이버 3,400개 채널 중에서 전체 1위, 재테크 분야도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주 20회 이상 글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한 달 3,900원에 텔레그램 채널 접속 및 이 모든 것을 보일 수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농부의 투자노트에서는 더 나아가서 저의 핵심 실전 투자 전략 및 제가 지금까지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던 노하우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제 책이 출간 즉시 베스트셀러에 올랐습니다. 초판 한정으로 팬딩 2주 이용권을 드리니 판매 링크는 고정 댓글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절대 제 영상을 보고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